영상도 남겨주세요. 꼭 보고 싶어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그 20대를 추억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했는데 저희 달샤벳도 함께 그 20대와 여러분들도 함께 한 거잖아요.
맞아요.
되게 의미 있는 쪽지였습니다.
저 근데 하나 더 뽑았는데 이거 읽고 싶어요.
너무 편하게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이거 최고야. 이거 진짜 최고야.
누가 썼는지는 이게 없어요, 닉네임이. 근데 익명으로 <clears throat> 하트 스티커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익명으로.
이거 살려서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지율 언니 미모 보고 벽치다가 우리 집 원룸 됐어요.
아, 근데 무슨 말인지 나 이해가 안 돼.
원래 원룸에 살고 계신 말이 아닐까?
지율 언니 미모 보고 너무 화가 나서 벽을 부신 거지.
네.
그러다 원룸이 된 거야.
아, 원룸으로 됐다고?
원룸이.
아,
이분 누구세요 혹시?
이 정도면 지율이가 집을 사줘야겠네.
나도.
근데 언니면 여자분인데 굉장한 애정이 넘치는 분이세요.
네. 지율이는 여성 팬분들이 많으시다.
맞아, 맞아.
여기 계세요?
나도 지율 언니 팬이야.
원룸 사시는 분.
아니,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떻게 들어?
아, 사시는 분이야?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당장 쳐들어갈 기세였어요, 지금 방금.
그리고 제가 이거 비슷한 거 글 하나 더 봤어요. 그건 달샤벳한테만 하는 말이었는데 세상에 달샤벳 좋아하는 사람 손들어 했는데, 아, 접어 했는데 반이 접혀서 우리나라에서 브라질을 다
아, 나 봤어.
말이야?
당연하다고.
말이야?
이해가 좀 어려운데 이거는.
지율 말이었어?
지율 씨, 저도 그거 읽었어요.
그거 읽었어, 나도.
무슨 말이었어?
아니, 제가 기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세상에 달샤벳 좋아하는 사람들 접어 했는데 반이 접혀서 여기 끝에서 여기 끝이 닿았다.
아, 지구가 접혔다고요? 아, 이거는 약간 세계 문화.
근데 수빈이 뽑았는데
죄송한데 저 안 읽었는데 철수를 해보실래요?
네, 수빈 스픽 읽어주세요.
네, 저는
읽어주세요.
각자 이제 한 사람당 하나씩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저는 하나는 읽고 하나는 이분께 직접
네.
우리 마사나이 씨. 하나, 둘, 셋, 넷.
항상 하시는 톤으로 해주세요.
너무 듣고 싶었지?
어떡해. 너무 듣고 싶었어요. 너무 반가워요.
저도 들어도 돼요? 안 되죠?
네? 어떤 거요?
지유라.
아, 지유라 한번 괜찮아요?
아요, 아요.
나가요? 잠시만요. 저 그냥 데리고 갈게요.
우리도 한 번만! 왜 그래?
와, 목이 많이
힘들어.
감사합니다.
부으셨어요.
진짜 그러네요.
결절이 좀 있어요. 제가 나중에 도라지청 좋은 거 있으면은 꼭 챙겨드릴게요.
말만 하지 말고 진짜 사줘.
그리고 <laughs> 안 되면 도라지 뭐 타령이라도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네.
<laughs> 이제 히읗 지은님이 보내주신 건데 케첩 많이 들어주시라고 저한테 한 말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들으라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케첩 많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한 소절 불러주셔야죠. 시작.
I will catch up with you.
따따, 따따.
꼭 그렇게 불러야 되는 거야?
약간 좀 느끼해가지고 나
상큼하게 불러주면 안 되는 거야?
네.
김치 없나요? I will catch up with you.
김치 좀 주세요. 너무 느끼했죠?